주여, 주는 대대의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댓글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벤바 되어 마른아이다. 우리는 주의 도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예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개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흥휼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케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곤곡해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의 화를 당한 연수대로 기쁘게 하소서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곡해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곡해 하소서, then